지금 이 시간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작합니다. 네, 드디어 여기 리틀포레스트 혜원의 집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가고 있거든요. 어, 너무 기분 좋다. 진짜 그냥 덩그러니 있긴 하네요. 네, 여기 들어왔습니다. 여기 그, 그 강아지 있던 거기고요. 와, 진짜 예뻐. 요렇게 돼 있고, 우리 한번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네, 여기가 거기죠. 혜원의 집. 우와, 영화에서 나오는 여기서 밥을 먹고 여기서 이제 그 우편 받고 하는 그 위치인 것 같아요. 신기하다. 너무 이뻐요. 어, 진짜 너무 편하네. 야, 이거 그냥 여기 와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해요. 그러니까 영화 속에 있는 장면을 제가 지금 온 거잖아요. 뭐야, 어, 진짜 너무 너무 신기, 어, 그냥, 그냥 신기한데. <laughs> 근데 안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안에도 그냥 쓰던 물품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안도 또 들어가 볼까요? 아, 여기 진짜 와보고 싶어가지고. 와, 이 신발이 있어요. 네, 조금씩 소개를 한번. 와, 이거 진짜 벽난로 그때 여기서, 여기서 이제 류준열하고 김태리하고 막 술 마시고 막 그 친구 장난치고 하던 그 장면이고, 여기 딱 나가면 이제 그런 문으로 나가잖아요. 그 뭐라 해야 되노? 영화, 영화에서 이제 나오는 그런 이제 장면들이 나오는데, 여기서 이제 김태리의 그 유명한 그 먹방씬이 나오는 그런 장면입니다. 이천십팔 년에 사람들 많이 왔네요. <laughs> 막 여기서 막 요리 먹방 막 하고, 막 요리 막 하고, 이렇게 해서 막 먹방을 하잖아요. 혜원이가. <laughs> 김태리죠? 네, 그렇게 되고, 그런, 와, 씻는 것이 이렇게 요 안쪽에 있어. 그냥 가전제품들하고는 좀 있는데, 그 원래 그 모습 그대로 있는 건 아니에요. 원래 모습 그대로 있는 건 아니고, 그리고 여기 보면 방. 아, 근데 너무 위에가, 위에가 장난 아니에요. 위에가. 위에 보이세요? 위에가 너무 이쁘게 딱 돼 있고 다 돼 있어요. 그냥 앉아서, 아, 커피를 들고 와, 커피를 사왔어야 됐나? 여기서도 제가 사진을 찍을 겁니다. 사진을 한번 찍어볼게요. 집 자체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집 자체가. 여기, 여기서 보실래요? 김태리의 시각입니다. <laughs> 마을이 진짜 조용해요. 마을이 완전 조용해가지고 사람도 없고, 그러니까 자유, 지금 겨울이, 겨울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안 온다는 이야기가 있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마음껏 놀다 가셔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, 좀 제가 이런 시간에 오긴 했지만 지금 오셔도 그런 운치가 있어요. 마치 설날에 고향 온 느낌? 고향 온 느낌 같습니다. 밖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돌아다니면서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. 나홀로 여행은 카메라 꼭 있어야 돼요. 아니면 할 거 없어요. 그럼 구경만 하고 갈 겁니까? 시, 시골집 온 것 같아. <laughs> 시골집 온 것 같아가지고. 아, 진짜 이런 집에 살고 싶다. 농담이 아니고 진짜 이런 집에 살고 싶어요. 아, 너무 마당도 좋고 저기다가 배추하고 고추하고 키워놓고, 저기 뭐고 저쪽에다가 개 한 마리 키워놓고 막 <laughs> 우물 파다가 막 밥도 해먹고 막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? 감성적인 것이 너무나도 좋은 것이 많은 것 같아요. 아, 너무, 아, 진짜 마음 편하다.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, 하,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요? 딱 이제 모든 그런 짐을 다 없이 그런 그냥 온전한 그 편안함, 그냥 그런 이제 옛날적 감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 아, 참. 군위가 이런데 좋은 데가 있네요. 그러면 저는 계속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? 자, 이제 저 가요. 아, 저 문 닫아야 돼. 여기 아시죠? 꼭 문 닫고 가야 돼요. 집 안녕. 혜원집에서 갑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